네, 그러면 동작 분석 같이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런 영상이고요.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시퀀스 동작 중 하나를 발췌를 했어요. 어깨 관절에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굿노트에 캡처를 해서 사진을 붙여 넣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사진을 붙여 놨고요. 그래서 이 양식은 제가 링크를 더보기란에 첨부를 해둘 테니까 무료로 다운받아서 노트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내가 바로 수업에 적용을 할 때 이 운동의 목적이 뭐가 될지 움직임이 일어나는 관절에 포커스를 두고 파악을 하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운동 목적을 적어줄 건데 지금 어깨의 복합체 관절에서 상방 회전과 어깨 굴곡 등이 일어나고 있는데 상방 회전이라고 적어둘게요. 그래서 움직임이 일어나는 관절은 우리가 어깨로 봤죠. 그래서 어깨 관절 중에서도 지금 상방 회전, 어깨 굴곡 등등을 담당하는 근육들이 쓰일 테니까 전거근, 상부승모근, 하부승모근, 그리고 어깨 굴곡까지 일어나고 있으니까 삼각근까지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어깨 관절만 우리가 봤을 때 이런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구나를 파악을 해서 동작 분석을 해봤고요. 여기서 내가 파악할 수 있는 또 다른 것들을 적어볼 건데, 일단 소도구도 많이 쓰임이 일어나지만 우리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액션에 좀 더 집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액션 그리고 그에 따른 머슬들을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지? 라고 생각했을 때 어깨 굴곡, 어깨 상방 회전이 일어나고 있구나. 날개뼈에 상방 회전. 그럼 이때 사용되는 근육은 위에 썼던 것처럼 전거근, 상부승모근, 하부승모근이 같이 일을 하게 되면서 협력을 하게 되면서 상방 회전이 일어나고 어깨 팔을 듦에 따라서 어깨 굴곡이 일어나니까 삼각근들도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 동작을 할 때 전거근에도 자극이 오겠지만 삼각근 쪽에도 자극이 오겠구나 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동작을 그냥 맹목적으로 따라하고 시퀀스에 녹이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동작 분석도 하나하나 해가면서 동작의 의미도 내가 스스로 파악하는 걸 연습해 주셔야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어떤 동작을 보더라도 아, 이거 여기 사용하려고 하는 목적이구나, 아, 여기서 소도구를 이런 목적을 가지고 사용을 했겠구나 라는 의도 파악도 되고 예상이 되면서 내 수업에도 응용이 가능해질 거예요. 그럼 여기서 기구와 소도구의 역할도 내가 분석을 해보는 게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 이 사진 속에서 보면은 소도구가 총 지금 미니볼도 있고 폼 롤러도 있고 loop band도 있고 미니 폼 롤러, 그리고 위에 기구 스프링까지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5개의 소도구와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을 조성을 하려고 했고 어떠한 것에 포커스를 둬서 운동을 시키려고 하는지 좀 그 의도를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 내가 지금은 이 동작에서 이러한 소도구들이 쓰였지만 나중에는 다른 동작에서 내가 이거를 다르게 적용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연습을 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나중에 내가 스스로 써먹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동작 분석을 좀 소도구까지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폼 롤러가 있을 것 같아요. 폼 롤러는 지금 불안정한 지지면을 조성을 하는 역할을 하겠죠? 아무래도 좁은 면적이다 보니까 흔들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폼 롤러를 1번이라고 표기를 할게요. 그래서 저는 빠르게 영상을 찍기 위해서 키보드로 타이핑을 하고 있는데 손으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폼 롤러의 역할은 불안정한 지지면을 제공을 해서 몸통 코어를 좀 더 활성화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깨 움직임을 하게 될 때 조절력이 더 올라가게 될 거예요. 아무래도 몸통 코어가 먼저 활성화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두 번째 미니볼도 있을 거예요. 내전근을 활성화하는 역할을 하겠죠. 공을 지금 다리가 안쪽 방향, 안쪽에 미니볼이 있으니까 이 방향으로 수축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내전근을 활성화하는 걸 목표로 한 것 같아요. 복부 코어도 함께 활성화되겠죠. 그래서 폼 롤러로 한 번 더 장치를 하고 미니볼까지 장치를 해서 어깨 관절만 쓰이는 게 아니라 코어까지 활성화한 상태에서 어깨 관절을 사용을 하도록 해서 통증 있는 분들이라면 통증이 좀 줄어든 상태에서, 통증이 없는 상태에서 동작을 할 수 있게 되겠네요. 파란색으로 바꿔서 loop band를 볼게요. Loop band는 지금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방향의 힘을 쓰겠죠. 그렇게 되면은 어깨 관절 입장에선 뭐죠? 바로 외전, shoulder abduction의 움직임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도 같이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loop band 역할, 내전, 미니볼, loop band는 shoulder abduction, 그리고 미니 폼 롤러는 4번, loop band 3번 써놓고 위에 handspring은 5번으로 쓸게요. 이 미니 폼 롤러의 역할은 이 동작을 할 때 특히 팔꿈치가 고정이 되지 않고 벌어지면서 어깨가 내회전 되려고 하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내회전을 막는 장치로 사용이 된 것 같아요. 상완골의 내회전 방지를 위한 환경 조정.
그래서 팔을 들어 올릴 때 아시다시피 상완골이 외회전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면서 가야 어깨 찝힘 현상이 없이 견봉과 공간이 좁아지는 걸 좀 방지하면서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내회전을 방지하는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미니 폼 롤러를 썼겠구나 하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외회전을 유도를 하겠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handspring. 장력이 위에 달려있고 지금 누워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공중에다가 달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 약간 대각선 쪽에 위치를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위 방향 쪽으로 들어 올릴 때의 저항을 발생시키죠. 그러면은 shoulder flexion과 상방회전에 대한 저항 제공을 해서 좀 더 피드백이 잘 올 수 있게끔 한 목적을 두고 handspring을 저 위쪽에다가 걸어서 당겨지는 저항을 쓸 수 있게끔 장치를 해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깨 팔을 90도 이상으로 들어 올려서 어깨 관절 날개뼈에서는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지 궁금해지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GPT한테 물어볼게요. GPT로 들어왔고요. 그럼 방금 질문을 한번 물어볼게요. 요약 정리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GPT가 해주니까 아, 필라테스나 재활 관점에서 이 움직임이 잘 안 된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팔을 들어 올릴 때 충돌 증후군이 생기거나 어깨가 불안정해질 수 있겠구나 하는 지식까지 얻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세미나를 여러 가지 듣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 부분도 같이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다음 내용을 정리를 굿노트에다가 텍스트로 정리를 해볼 수도 있고 내가 직접 적으면서 정리를 같은 화면에 동작과 함께 하게 되니까 좀 더 기억에도 잘 남게 되고 적용하기에도 편할 거예요. 그러면은 궁금한 게 또 생겨요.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러면 외회전이랑 상방회전은 왜 중요할까? 전거근과 하부승모근이 하는 역할은 뭘까? 왜냐면 내가 뭐 기능적인 부분이나 뭐 기시정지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 필요한 부분을 내가 궁금함이 딱 생겼을 때 바로 해소하는 게 중요하고 기억에 더 잘 남는 방법 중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 영상 속에서는 팔꿈치를 구부려서 동작을 진행을 하는데 왜 팔꿈치를 구부려서 동작을 진행할까? 그래서 사진을 캡처한 게 있으니까 사진까지 같이 첨부를 해서 물어볼게요. 그래서 알려주네요. 숄더 모빌리티와 안정성 강화를 위한 동작으로 보인대요. 특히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날개뼈 움직임 훈련, 승모근, 전거근 기능의 강화, 그리고 어깨 안정화를 위한 훈련이래요. 그래서 1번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네요. 외회전은 어깨 관절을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한 핵심 움직임이래요. 그래서 팔을 머리 위로 들거나 위쪽으로 밀어낼 때 상완골이 자연스럽게 외회전되어 어깨의 충돌, impingement를 예방하고 회전근개의 압박을 감소시킨대요. 그래서 외회전이 되지 않으면 상완골 골두가 그 관절 천장에 가까워지면서 충돌이 발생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외회전의 움직임이 중요하대요. 그리고 상방회전은 팔을 들어 올릴 때 견갑골이 상방회전하지 않으면 팔이 90도 이상 올라갈 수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견갑골이 제대로 상방회전해줘야 견관절 사이의 공간이 확보가 되고 팔을 더 높이 그리고 안전하게 들어 올릴 수 있대요. 그래서 어깨뼈와 팔뼈의 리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요약하면은 외회전이 팔과 어깨 관절의 정렬을 잡고 상방회전이 그 팔이 올라갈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외회전과 상방회전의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여러 세미나에서도 강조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전거근과 하부승모근의 역할. 이 두 근육은 견갑골의 상방회전을 유도하고 견갑골 안정화를 돕는 핵심 근육이래요. 그래서 전거근은 흉곽에 견갑골을 고정시키고 견갑골을 앞쪽 protraction 하거나 상방으로 회전시키는 upward rotation을 진행하는 데 역할을 하죠. 그래서 특히 푸시 동작에 강하게 작용을 하고 전거근이 약하게 되면 winging scapula가 발생을 하게 되고, 하부 승모근 같은 경우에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역할, 즉 후방경사와 상방회전을 유도하고 있고 팔을 머리 위로 들어올릴 때 중요한 견갑골 조절 근육이래요. 그래서 상부 승모근이랑 함께 움직이는데 하부 승모근이 약하면 견갑골이 과도하게 위로 들릴 수 있대요. 그래서 하부 승모근이 강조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근육이 서로 협력을 해서 견갑골의 안정화, 상방회전, 후방경사 시켜서 어깨 통증 없이 팔을 들어 올릴 수 있게 만들어준대요. 그리고 마지막, 왜 팔꿈치를 구부려서 동작을 진행할까? 어깨 관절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함이구나. 왜냐면 지렛대가 팔꿈치를 펴게 되면 길어지니까 어깨에 가해지는 부하가 증가가 되겠죠. 팔꿈치를 구부리게 되면 지렛대가 짧아지면서 어깨에 가해지는 하중은 감소하면서 안정적인 움직임이 유도 가능하니까 팔꿈치를 구부려서 동작을 진행을 한 거구나 하고 의도 파악을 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어깨 및 날개뼈 움직임에 집중하기 위해서. 자, 팔꿈치를 구부리게 되면 딱 견갑골의 움직임에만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전거근 활성화나 상방회전 훈련을 할 때 더 추천이 되는 방법이래요. 그리고 전거근과 하부승모근 강화를 위해서래요. 팔꿈치를 굽힌 상태에서 wall slide 동작이나 푸시 동작은 전거근을 더 잘 타겟팅하기 때문에 팔꿈치를 구부렸다고 하네요. 그리고 팔을 피게 되면은 상완 삼두근이나 다른 근육이 개입될 수 있으니까 좀 더 이 목적에 집중하기 위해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동작을 진행했겠구나 하고 정리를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해서 캡처를 해서 굿노트에다가 바로 붙여 넣어 볼게요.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려면은 위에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거나 직접 타이핑하는 방식으로 저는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동작을 정리를 해볼 수 있고요. 이 비슷한 동작들도 굉장히 많아서 비슷하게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원리는 다 똑같기 때문에 여기서 어떠한 소도구가 추가되느냐, 어떤 동작들로 변형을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만 변화가 생길 뿐이지 이 근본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나의 동작만 잘 분석을 하더라도 정말 무궁무진하게 내 추후 시퀀스에도 활용을 할 수 있고, 동작 하나하나를 쓸 때도 이거를 여기서 왜 써야 하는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수업에 적용을 하고 있는지, 이게 회원님한테는 어떤 방향으로 도움이 될 건지가 조금 더 명확해질 거예요. 그래서 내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시퀀스를 따오는 게 이게 계속 이렇게 지속을 해도 될까에 대한 의문을 가진 선생님들이라면은 이렇게 동작 분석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해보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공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궁금한 점도 생길 거고, 그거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좀 더 머릿속에 많이 남기 때문에 얻어가시는 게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AI, GPT를 활용해서 같이 동작 분석을 해봤는데요. 다음에도 다른 동작 같이 분석 원하시나요? 네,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